힘든지 물어봐주세요. <laughs> 생각할 시간을 좀.
아, 아 육아, 아, 방금 전에도 육아 하고 왔거든요. 아, 근데 다행인 거는 어, 요즘에 좀 제 운동선수여서 그런지 몰라도 몸으로 하는 건 좀 자신 있어서 <laughs> 그나마 좀 잘 버티는 편이에요. 그리고 어, 제가 결혼하고 조금 늦게 애를 낳아서 조금 이렇게 즐겁게 좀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어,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은 축구가
축구가 더 힘드시다고요?
좀 더 어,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육아가 좀 비등비등한 것 같네요. 네. 그 정도로 육아가 힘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제가 딱 질, 네.
네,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부모님들을 존경합니다. 네.
<laughs> 질문 딱 하셨는데 눈빛이 계속 흔들리시더라고요. <laughs> 이 답변 시간이 필요하다. 혹시 이한별 감독님께서도 육아를 <laughs> 하고 계신다면.
저는 백 퍼센트 육아가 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
저는 애, 애가 둘인데요. 아마 우리 위원장님은 아직 하나여서 그래서 축구를 선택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.
하나라서. <laughs> 그래도 둘 다 또 가지고 오는 행복이 있잖아요. 그 행복으로 더 힘든 것도 즐겁게 견뎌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마지막으로 홈리스.